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물체 간 자유낙하에 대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나뭇잎이 바람에 흔들려 살랑살랑 떨어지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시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대기로 둘러싸여 있어서 보이지 않는 바람과 같은 요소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공 상태는 우리가 살면서 경험해 보지 못한 아주 특별한 현상인데요. 오늘 이 시간의 실험을 통해 무슨 현상이 나타나는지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대기가 있는 상태에서와 진공 상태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그 궁금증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대기가 있는 상태에서 높은 곳에서 볼링공과 깃털을 동시에 떨어뜨리는 장면을 보겠습니다. 대기 속에서의 낙하에서는 공기 저항이 작용하여 물체의 속도를 감소시키는데요. 이 공기 저항은 물체가 공기를 통과하면서 발생하는 마찰력으로 물체의 이동에 대항하여 속도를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공기 분자와의 충돌로 인해 발생하는 마찰력은 물체 운동의 에너지를 빼앗아 물체를 감속시키게 됩니다. 깃털은 부피와 표면적이 크나 질량이 작아 공기 저항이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느리게 낙하합니다. 볼링공은 질량과 크기가 크나 공기 저항을 덜 맞게 구 형상으로 되어 있어 빠르게 내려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거대한 진공 챔버의 공기를 모조리 제거하고 진공 상태에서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깃털과 볼링공이 동시에 떨어졌는데요. 대기 상태에서 깃털은 공기 저항으로 흐름을 보이며 내려온 것과 다르게 처음 형상 그대로 내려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진공 상태에서는 공기 같은 아무런 외부 저항이 없기 때문에 물체는 중력만을 따라 수직 낙하하게 됩니다. 이 실험을 통해 진공이 물체 형태와 질량에 무관하게 모든 물체는 같은 자유낙하 속도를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깃털과 볼링공은 진공 상태에서 모두 동일한 속도로 낙하하게 됩니다. 외부 저항이 없기 때문에 물체 형태나 질량에 관계없이 모든 물체가 동일한 가속도로 낙하합니다. 오늘은 대기 상태일 때와 진공 상태에서의 자유낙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실험을 통해 우리는 과학적인 원리가 현실 세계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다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